안녕하세요, 나무꾼 우드킴입니다. 우리 형님들 기억나시나요? 저희 신혼집에 만들었던 화장대. 우리 경기 파주 구독자 형님께서 그대로 똑같이 만들어 주셨습니다. 고무나무 원목 화장대. 또 우리 형님께서 영상까지 찍어서 보내주셨어요. 야, 이게 처음 하신 분의 작품이라는 게 이게 믿어지시나요? 이야, 아주 멋지게 잘 만들어 주셨어요. 박수! 박수! 네, 사용 목재는 고무나무. 네, 밝은 색의 아주 단단하고 깔끔한 목재, 가구용으로 쓰기 아주 좋고 우드킴이 침대랑 화장대까지 다 고무나무로 만들었습니다. 고무나무 한 판 가격은 약 팔만 삼천 원, 십팔 티 기준. 서랍 내부는 삼나무 십오 티로 나무향이 솔솔. 네, 이 화장대는 가로 길이 천, 폭 오백, 높이 칠백오십, 서랍이 두 개인 화장대입니다. 네, 제가 영상에서 설명드렸던 그대로 똑같이 주의할 점을 다 지켜가면서 정확하게 만들어 주셨어요. 금손 인정. 고무나무 한 장 반이 사용됐고 삼나무 반장이 사용됐습니다. 네, 그래서 목재비가 약 한 십육만 원 정도 나왔고요. 네, 이렇게 멋지게 잘 만들어 주시고 멋진 영상까지 보내주신 우리 경기 파주 구독자 형님께 다시 한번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재단비 할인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목재는 우드킴. 저희가 목재를 다 잘라서 드리고 직접 전동 드릴로 박기만 하면 되기 때문에 완전 초보분들도 누구나 요렇게 완벽하게 셀프 제작 하실 수 있습니다.
형님들 오다가 주웠습니다. 고운 피부 타지 마시라고 디올트에서 나온 신제품 쿨토시, 디올트 쿨토시를 준비했습니다. 여름에 우리 형님들 소중한 피부 타시면 안 되잖아요. 시원하게 디올트 쿨토시 착용하시고요. 오늘 영상 좋아요 오십 개 달리면 댓글 남겨주신 한 분께 요 디올트 쿨토시 한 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색상이 네 가지네요. 원하시는 색상으로 보내드릴게요. 디올트 쿨토시. 야, 디올트에서도 이런 것도 나오구나. 이렇게 또 우드킴이 우리 형님들을 생각합니다. 제 마음 알아주시고요. 네, 오늘은 고무나무 원목 화장대에 대해서 알아봤고요. 지금까지 나무에 대해서 알려드린 남자 나무꾼 우드킴이었습니다. 안녕! 우리 형님들 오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. 최고! 의심하지 마세요. 해보지도 않고 고민하지 마시고 쉽습니다.